이거 이게 스프레이로 해가지고 이거 눌러서 이쪽으로 이렇게 통해서 나가는 건데요. 모기, 모기 스프레이 같은 경우에도 보면 끝에 이게 민, 끝에가 넓지를 않잖아요. 나팔 구조로 해가지고 나팔 꼭 나팔 구조 아니더라도 끝에 부분이 넓게 이렇게 처리를 해 놓으면 훨씬 더 분사가 좋거든요. 네, 그렇게 만들어 놓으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모기 스프레이라든지 이렇게 스프레이 제품이 꼭 이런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끝에를 넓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해가 가시죠? 나팔 구조로 넓게 만들어 주시면 이렇게 잘 됩니다. 이렇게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제가 자동차 노즐 부분인데요. 자동차 노즐 부분에서 뭐, 어, 이렇게 끝에 나팔 구조로 해서 넓게 분사될 수 있도록, 예, 자동차의 노즐 구조가 끝에가 이렇게 예, 다소 넓은 구조로 해서 노즐 구조가 이루어지고, 안에는 뭐 이렇게 액상, 기름이 됐던 이런 것들을 어, 쪼개줄 수 있도록 안에 겉, 안에 구조가 이렇게 해서 음. 안에 액상이 나오는 부분을, 어, 자동차 노즐, 연료 노즐 액상이 나오는 부분을 이렇게, 예, 이것을 통과를 하면서, 어, 연료가 이렇게 잘게 쪼개지도록, 연료가 잘게 쪼개지도록 이, 이게 노즐이 나오는 데는 약간 나팔 구조로 해서 넓게 처리를 해주고, 노즐을 이렇게 뭐라 그럴까, 압력이 약간 분산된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자동차는 넓게 넓게 이렇게 퍼지게 만들어줘야지. 그리고 휘발, 그렇죠. 뭐 안에 휘발유가 됐든 뭐가 됐든 이렇게 연료, 연료가 되겠죠. 휘발유, 경유 뭐 등등. 그 안에 이게 그러니까 금속 구조라고 하면은 이 금속 구조에는 이런, 네, 세로로 이렇게 하고 가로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액상이 나오면서 이거를 이제 이게 전체를 동그랗게 동그란 부분을 전체를 이런 식으로 처리해야 되겠죠. 나올 때 이것이 부딪히면은 저절로 연료가 쪼개지도록, 연료가 잘게 쪼개져서 이렇게 분산되기에 딱 좋게끔 그렇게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아, 일종의 빨래판이다 라고 하면은, 그렇죠. 빨래판 부분에 이렇게, 이렇게 슉슉 이렇게 우리가 빨래판을 하죠. 그죠? 그러면 이게 잘 이게 에, 그 빨래가 잘 되잖아요. 옛날 옛날 빨래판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했던 그 빨래판 구조처럼 이런 구조를 이런 구조를 이, 이 그 사팔건식의 이런 구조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럼 이게 부딪히면서 가로 세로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을 부딪히면서 잘게 쪼개지는 그런 원리입니다. 기타의 목격 디자인만 약간 변경시켜서 이런 원리를 탑재하셔서 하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남의 기술을 도둑질해서 상업화시키지 맙시다. 네.